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해볼 거는 콘텐츠 제작 방법론에 대해서 조금 약간 이론 설명이 좀 필요한데, 보통 콘텐츠를 제작할 우리 지금 툴이나 이런 것들을 좀 배울 거잖아요. 근데 그 전에 약간 이론적인 내용을 조금 알아야 이게 왜 이걸 써야 되는지 그게 조금 이해가 됩니다. 해서 이번 시간에 한 25분 정도 강의는 컨텐츠 제작 방법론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지난 시간에 제가 현업에서 한 20년 정도 뭐 게임 제작 쪽에 뭐 경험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보통 그리고 개발 총괄을 하면서 보통 회사의 어떤 그 개발 프로세스가 있는데 회사마다 그거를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처음에 이제 보통 회사는 기획, 보통은 요새는 프로젝트 팀, 팀이 하나가 이렇게 만들어지면 거기에 이제 기획팀이 있고 프로그램 팀, 프로그램 파트라고 요새는 많이 합니다. 기획 파트, 프로그램 파트, 그 다음에 그래픽 파트, 이런 식으로 좀 나눠져서 보통 대부분 제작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 기획 파트 쪽에서 최초의 제안 기획이라는 걸 하게 돼 있어요. 제안 기획. 그러니까 매주 한 달에 한 번 정도 보통 제안 기획을 하는데, 그러니까 기획팀끼리 그 아이디어 회의를 해서 제안 기획은 보통 한 3장 정도, 3장에서 5장 정도, 3장에서 5장 정도 PPT 파일을 만들어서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이게 한 좀 제작 그 제안을 하게 되는데 이게 한 뭐 3, 4개 정도. 그래서 각 기획자들마다 한 하나씩 해서 한 3개에서 한 4개 정도 또 임원진들 앞에서 발표를 하게 돼요. 그래서 제안 기획이 처음에 최초에 이루어지고요. 이게 통과가 됐어요. 거의 대부분 제안 기획에서 한 90%는 다 탈락됩니다. 뭐 아이디어만 좋다고 게임이 제작되는 건 아니고 시장에서 상품성이 있는지에 대한 것도 면밀히 검토해야 되기 때문에 한 90%는 탈락되고, 한 10% 정도는 보통 제안 기획이 통과가 되면 prototyping이라는 걸 해요. Prototyping이라고 해서, 자, 이거는 가제품을 만드는 거죠. 뭐 가제품, 시제품이라고 하는데, 자, 이게 실제 제안 기획에서 핵심 재미 요소라는 게 있습니다. 핵심 재미 요소. 재미 요소. 제안 기획에서 그냥 막 발표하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우리는 뭐 이런 게임을 만들 거예요. 그냥 이렇게만 던져놓으면, 예를 들어서 예전에 한번 되게 저한테 혼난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극적인 타격감을 주는 격투 게임을 만들겠대요. 자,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극적인 타격이라는 게 표현이 어떻습니까? 되게 추상적이고 뭐 구체적인 내용이 아니잖아요. 그죠? 극적인 타격. 이건 극적인 타격이라고 하면 듣는 사람은 각자 다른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보통 극적인 타격. 그러니까 이런 거를 쓰면 안 돼요. 단어를. 그러니까 가장 구체적인 표현을 쓸 수 있는 거. 예를 들어서 자, 요거랑 좀 문장을 좀 비교를 해볼게요. 스트리트 파이터 뭐 지금 4까지 나왔나요? 뭐 4라고 예를 들면 4와 같은 타격감과 그래픽 뭐 예를 들어서 젤다, 요새 젤다 시리즈 있죠? 젤다 시리즈 최근 게 뭐지? 아무튼 뭐 젤다 시리즈 최근 거, 최근 젤다 시리즈와 같은 그래픽 풍이라고 했을 때는 이런 것들은 굉장히 상상이 갑니다. 젤다 시리즈. 왜냐면 젤다 이미지인데 타격감은 뭐 어떤 그 그림 디자인풍들이 상상이 같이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제안 기획이나 어떤 제안 같은 거를 어떤 뭐 그런 걸 하게 됐을 때는 여러분들이 뭐 궁극적인 아니면 극적인 아마 재미있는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재미. 재미라는 것도 정량화 지표가 아니라 되게 약간 추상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단어들은 다 빼야 돼. 해서 이건 좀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아무튼 여기서 구체적인 어떤 게 통과되면 그 내용을 토대로 prototyping, 가장 핵심 재미 요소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토대로 prototyping을 만들어 보고 여기서 긍정적인 걸 얻었다. 여기서도 한 절반 이상, 한 70%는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괜찮다라고 했을 때 이제 팀이 세팅이 됩니다. 프로젝트 팀. 회사 내에서는 프로젝트 팀이 실제 프로젝트 팀이 세팅이 되면서 킥오프 만들어지고요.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킥오프라고 해요. 킥오프라고 해서 실제 프로젝트가 시작이 됩니다. 자, 이 다음에 실제 개발이 이루어지고요. 개발도 옛날처럼 뭐 그냥 기획서 나오면 툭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게 반복으로 개발을 해요. 그러니까 요새는 개발 자체가 한 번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만들고 해서 계속 눈덩이를 불려가는 듯이, 그러니까 뭐냐면 핵심 재미 요소가 재미 요소 하나의 타겟만 집중해서 해서 그것만 계속 증폭시키는 걸 하지 컨텐츠를 계속 늘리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 개발이 다 되고 핵심 재미 요소가 제대로 살았다 그러면 실제 베타 서비스를 한번 해봅니다. 이것도 뭐 closed beta가 있겠죠. Closed beta가 있고 오픈 베타가 있는데, closed beta는 그 베타 테스터들을 모집해서 일단 그 몇 명 뽑힌 사람들로 하여금 그 서비스를 하는 거고요. 오픈은 실제 서비스가 되기 전에 이렇게 그 서비스를 하는 겁니다. 자, 하나 빠졌네요. 알파 단계가 있죠. 알파 단계는 뭐냐면 좀 개발에서 버그가 많습니다. 그래서 bug fix라든지 좀 재미적인 요소 추가, 약간의 추가 정도 해서 베타 단계를 넘어가고, close랑 오픈 베타가 끝난 다음에 상용화 프로세스를 거칩니다. 보통은 다 이런 식으로 가요. 그래서 실제 제안 기획에서 상용화 되기까지는 한 5% 정도 게임이 상용화 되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 게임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처음에 기획자가 기획을 하잖아요. 하면 해서 실제 상용화 되기까지 첫 번째 자기가 막 되게 뭐 이런 게임을 만들고 싶었다 했는데 결국 상용화된 게임을 보면 95%가 달라져 있어요. 그건 그럴 수밖에 없고요. 처음에 그 제안 기획일 때는 굉장히 그냥 아이디어성만 있는데 실제 상용화되면서 부딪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각 파트마다도 있고, 그 다음에 각 그 구성원들, 프로젝트 팀의 구성원들에 대한 어떤 성향이랄지, 그 다음에 그때 시장 상황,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거의 뭐 상용화 단계에서는 많이 다릅니다. 그 유명한 그 스티브 잡스도 처음에 아이폰을 출시했을 때 이게 이렇게 나올지는 몰랐다고 했습니다. 왜 95%가 자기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르게 나왔다고 하는데 실제 그 시장에서는 성공을 했죠. 이제 그런 식으로 보통 개발이 된다는 거 좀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해서 이번 시간엔 컨텐츠 제작 방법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보통 기획자, 이렇게 프로젝트 팀 하면 기획자가 있고, 그 다음에 그래픽이라면 아트, 그 다음에 프로그래머가 있고, 그래서 아웃풋이 산출되는 형태인데, 요거 자체는 예전에 과거에 개발했던 방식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기획자가 기획서를 만들고 그 기획서를 토대로 아트와 프로그래머한테 전달을 하고요. 기획서를 토대로 아트는 그 그래픽 작업을 해서 프로그래머한테 전달하는 형태가 됩니다. 요거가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최종 결과물이 이제 보통 프로그래머로부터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이게 부하가 되게 한쪽으로 좀 업무가 쏠리는 현상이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최초에 기획자가 기획할 내용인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럴 때는 상대적으로 아트랑 프로그래머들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남고 그때는 뭐 이렇게 분석한다고 되게 여유가 있는데, 이게 시간이 또 그 다음 달로 넘어가게 되면 기획자는 여유가 생기는데 아트가 굉장히 부담이 되는 경우고요.
뭐 3개월짜리 프로젝트다 그러면 첫 달은 기획자, 두 번째 달은 아트, 세 번째 달은 프로그래머인데 마지막 달에 프로그래머는 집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거의 회사에서 한 달 내내 출시 전까지 프로그래머가 계속, 계속 업무를 다 도맡아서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제 문제는 그렇게 그냥 결과물을 그냥 해서 상용화가 되면 괜찮은데 그 중간중간에 뭐 수정 요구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뭐 기획적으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기획적으로 좀 재미가 검증 안 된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버그도 있을 뿐더러 여러 가지 하다 보면 그런 수정 요구도 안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프로그래머가 현재 구현하는 것도 굉장히 바쁨에도 불구하고 기획자의 그 변경 요구라든지 아트의 변경 요구를 들어주게 되면 프로그래머는 개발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해서 보통은 예전에 제가 넥슨을 다녔을 때 어떤 게 있었냐면 프로젝트가 한 좀 뭐 굉장히 짧은 거였어요. 짧은 거였는데 기획자가 이런 식으로 처음에 뭐 굉장히 부합을 갖고 아트의 부합 또 마지막 달에 이제 제가 개발을 하는 시기가 왔을 때 항상 밤을 샜죠. 그 회사에서 늦게까지 야근을 하는데 뭐 사장님이 뭐 때 좀 늦게 뭐 회식을 하고 아니 밖에서 업무를 보시다가 한 늦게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항상 다 책상은 비어 있는데 항상 프로그래머 자리에만 프로그래머들만 이렇게 남아 있어요. 그러면 뭐 사장님이 굉장히 안쓰러워 하겠죠. 그러면서 그 사장님이 좀 편하게 쉬라고 옆에 라꾸라꾸 침대를 하나 사줘요. 라꾸라꾸 침대 아세요? 이게 접이식 침대라고 해서 결국 그런 거 하나 이렇게 해서 편하게 여기서 뭐 쉬어가면서 일하라고 이렇게 주는데 사실 집에 가지 말란 얘기잖아요. 그 정도로 예전에 굉장히 그 개발 자체가 좀 취약했습니다. 해서 이렇게 개발을 하다 보니 좀 개발 방법론에 대해서 좀 회의가 좀 많이 들었고 이걸 개선하고자 하는 노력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 자, 두 번째 여기를 보게 되면, 자, 요거는 기획자와 아트 프로그래머가 동시에 들어가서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 가장 이상적인 형태긴 한데 이렇게 나오게 되면 업무가 한쪽으로 쏠리는 경우도 없고 결국엔 그리고 개발 시간 자체가 굉장히 줄어들게 돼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뭐 기획자 그 다음에 순차적인 어떤 부하가 아니라 처음부터 같이 개발해서 같이 딱 산출하면 굉장히 좋잖아요. 자, 가장 이상적인 형태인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데 대해서 많은 이제 뭐 개발 수장들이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자, 이렇게 가능하게끔 하는 방법이 뭐냐면 여러분들 스타크래프트 해보셨죠? 스타크래프트.
자, 스타크래프트를 하다 보면 혹시 그 안에 캠페인 에디터 이런 거 보셨어요? 에디터. 자, 이거는 일종의 저작 도구예요. 툴이라고 하는데, 자, 요런 것들을 미리 제작을 해두면 이렇게 병렬 형태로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캠페인 에디터가 뭔지 잠깐 찾아볼게요. 자, 스타크래프트 캠페인 이미지를 한번 볼까요? 여기 있는지. 에디터까지 쳐야 되나? 에디터. 자, 스타크래프트 크래프트 캠페인 에디터. 아, 여기 나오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이건 예전에 스타크래프트 2인데 이미지 잠깐 열어볼게요. 자, 요런 그 저작 도구를 만들어 줬어요. 보면 일반 윈도우 창 같은 거잖아요. 여기서 자, 이런 거를 보통 오브젝트 스프라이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갖다가 직접 이런 게 배치를 기획자가 하는 거예요. 해서 이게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디자이너들은 요거를 갖다가 직접 이런 툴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돼요. 하고 디자이너도 이런 작업을 따로 이 툴을 활용해서 하고, 기획자도 이 툴을 활용해서 이렇게 배치를 하게 되면 서로 프로그래머한테 의존적이지 않고 각자 이런 에디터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 굉장히 편하겠죠. 결론적으로 기획자가 수정하고 싶은 것들을 자기가 마음대로 이렇게 배치를 바꿔보면서 밸런스도 조절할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 프로그램한테 의존하지 않고 이 안에서 뭐 스테이지나 이런 것들 다 꾸며낼 수가 있고, 마찬가지 디자이너도 이런 것들 오브젝트가 이렇게 작업을 할 때 본인이 새롭게 디자인된 걸 갖다가 이렇게 교체를 하게 되면 다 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변경 요구가 굉장히 상대방한테 의존하지 않고 만들게 되면서 뭐 이렇게 병렬 형태의 개발이 가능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통 만들게 되는데, 비단 여기는 스타크래프트 예를 들었고요. 보통 가장 많이 만드는 게 스프라이트 툴이라고 합니다. SPRITE tool. 자, 과거에는 뭐 이런 거 직접 많이 만들었죠. 자, 이런 에디터들을 직접 프로그래머가 개발을 했어요. 해가지고 디자이너한테 주면 디자이너가 이렇게 보통 이렇게 전체 그 3D Max나 아니면 예를 들어 포토샵 이런 데서 작업을 이렇게 하게 되면 요 툴에서 로딩을 해서 실제 캐릭터의 움직임이라 이런 것들을 여기서 직접 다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결과물을 갖다가 프로그래머가 받아가지고 실제 그 엔진에서 돌려주기만 하면 연출이 되는 형태예요. 자, 이런 캐릭터를 만들어내는 툴 같은 거를 이렇게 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보편적으로 좀 많이 쓰는 게 또 맵 툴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맵 툴. 자, 이런 것들은 전체 맵을 갖다가 타일화해서, 자, 맵 자체가 뭐 예를 들어서 스타크래프트 전체 맵 자체는 화면보다 훨씬 크잖아요. 그죠? 이런 걸 갖다가 이미지에 통짜 이미지로 쓰게 되면 엄청난 메모리 낭비가 되고 실제 용량도 굉장히 늘어나요. 그래서 보통은 이런 tileset이라고 하는 타일 갖다가 이렇게 그 우리 목욕탕 가면 이렇게 타일로 돼 있죠. 거기서 해당 그 패턴 같은 거를 계속 이렇게 찍어서 타일 형태로 다 디자인을 하게끔 돼 있어요. 자, 타일이 조금 이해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tilemap 이미지를 한번 볼까요? 이미지 한번 나오는지. 네, 이렇게 있네요. 네, 이거 보시면 자, 이런 이렇게 타일화 돼 있어요. 이미지 세트을 이렇게 타일로 만들어주고 얘를 찍어가지고 쭉 뿌려주는 거예요. 에디터에서. 그러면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는 그 인덱스들이 있죠. 잘 보이는지 몰랐는데 이거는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찍어서 전체 맵을 완성해주는 형태예요. 이건 되게 심플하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만큼 복사를 해서 여기다 붙일 수도 있고요. 이런 맵들을 실제 이런 툴을 프로그래머가 개발을 해서 이거는 보통 기획자들한테 제공을 하고요. 스프라이트 툴은 디자이너한테 제공을 해서 보통 그 스프라이트 디자인 된 거를 이쪽에다 갖고 와서 이렇게 배치도 가능합니다. 해서 그렇게 그 전체 게임을 디자인하고 엔진에서만 돌려주게 되면 게임이 연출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개발하면 나중에 유지보수도 굉장히 편해지고 실제 확장하기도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일단 서비스하면서 대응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훨씬 더 나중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득이 되죠. 자, 암튼 이렇게 이런 툴을 개발하면 이런 식으로 개발이 가능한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을 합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자, 그러면 툴을 개발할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전에 프로그래머나 이런 사람들이 미리 개발을 해야 돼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뭐냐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형태가 돼요. 예를 들어서 3년짜리, 5년짜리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라고 했을 땐 당연히 이런 툴들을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가는 게 좋은데, 그 모바일, 예전 과거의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에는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밖에 시간이 부여가 안 돼요. 해서 3개월에서 6개월짜리인데 툴을 갖다가 한 3개월 개발할 때 3개월 이런 식으로 쏟아버리면 당연히 배보다 배꼽이 커지겠죠. 그래서 작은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이 형태보다는 이 형태를 선호하게 됐고, 결론적으로 프로그래머들이 하중이 계속 지금까지도 굉장히, 굉장히 많이 부하가 걸리는 시스템이 과거부터 타고 올라왔어요. 자, <clears throat> 요거 잘 기억해 두세요. 병렬 형태의 개발 프로세스라고 합니다. 병렬 형태. 자, 일단은 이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직군이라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 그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 자, 직군이 여러 가지로 나눠져요. 보통 PM, project manager, 그 다음에 PD, project director, 그 다음에 일반 디렉터라고 하는데, 자, PD는 뭐냐면 전체 프로젝트를 관리 감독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는 영화에서 영화 감독을 뜻하고요. 프로젝트 PD는 프로젝트를 하나를 총괄하는 사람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PM 직급을 맡으면서 개발 이사로 있었는데, 그 저희 팀의 총 프로젝트가 한 4팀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4팀 이상 정도 되면 그 밑에 PD들이 하나씩 있고요. 그 위에서 제가 총괄을 하고, 보통은 PM이라고 해서 프로젝트 매니지먼트에서 일정 관리를 담당하는데, 이거는 회사마다 조금씩 달라요. 저는 이제 PM을 맡아가지고 이제 PD들이랑 일정 관리는 제가 따로 이렇게 했었는데, 어디 회사 같은 경우에는 PD가 높고 PM이 아래에 있는 데도 있고요. 또 어떤 회사는 PM이 위고 그 다음에 PD가 아래에 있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니까 전체 게임에 대한 어떤 그 방향이나 이런 것들을 그 밀고 나가는 건 PD고, 일정이나 팀 간의 조율을 담당하는 거는 PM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디렉터는 뭐냐면 각 파트, 그러니까 프로그램 파트, 뭐 사운드도 있겠죠. 사운드, 아트, 기획 파트의 우두머리, 가장 그거를 의사결정하는 사람을 보통 DJ 디렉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보통 개발사에 들어가면 이렇게 다 그냥 알게 되는데, 자, 이렇게 보통 구분이 된다 해서 나중에 여러분들 취업을 할 때 이런 용어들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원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 여러분들 다 취업할 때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보통 기획 직군이라고 하면 보통 뭐 여러 가지 작업들이 있는데 시나리오 기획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디자인, 시스템 기획자가 있어요. 그 다음에 콘텐츠 기획자가 있고 레벨 기획자가 있고 밸런스 뭐 이렇게 되게 여러 군데로 나누게 되는데, 작은 회사 같은 경우에는 기획자가 전체를 거의 다 담당하는데, 큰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시나리오 보통 뭐 이것도 좀 약간 좀 깊게 들어가면 좀 굉장히 복잡한 일인데, 뭐 어차피 기획 수업 같은 거 여러분들 들어봤을 테니까 자 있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디자인은 자 게임에 대한 어떤 시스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씬이 어떻게 돌아갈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디자인하는 거고, 콘텐츠는 안에서 유저들이 즐길 만한 것들을 그 기획하는 기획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여러분들은 콘텐츠나 시스템을 굉장히 중시 여기는데, 실제 레벨 디자인 밸런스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밸런스가 똑같은 게임을 만들어도 밸런스 차이에 따라서 유저가 이탈을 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진짜로 그 노하우 있는 회사들일수록 레벨 디자인이 굉장히 강해요. 그 보통 작은 회사들이 이걸 좀 그 노하우를 축적하기 힘들기 때문에 레벨 디자인에 대한 내공이 있는 회사일수록 돈을 잘 벌고 거기가 좀 훌륭한 회사들이 많습니다. 해서 요거 기획 쪽으로 나갈 분들은 요거 잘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 쪽으로 좀 집중해서 좀 많이 보셔야 돼요. 이거는 자체는 어떻게 배운다기보다 충분히 경험에서 우러나는 거기 때문에 좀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기술 파트에서는 클라이언트랑 서버로 나눌 수가 있는데, 서버는 뭔지 알겠죠? 뭐 중계 역할하는 네트워크 그 게임에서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 하면은 표면 우리 핸드폰상에서 그 겉에 눈에 보이는 것들은 클라이언트고, 서로 그 데이터를 통신하게끔 하거나 아니면 어떤 저장 같은 거 할 때는 그 DB나 아니면 네트워크 프로그램 쪽에서 서버가 담당하게 됩니다. 자, 클라이언트 파트에서는 저 엔진, 그 다음에 툴, 아까 저적 스프라이트나 맵 툴 얘기했죠? 이런 걸로 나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UI, user interface라고 해서 버튼이나 이런 것들의 배치 이런 하는 프로그램들이 좀 세부적으로 나누는 회사들도 있어요. 근데 좀 가장 크게는 예전에 엔진이냐 툴이냐 그 다음에 일반 클라이언트로 나눴는데, 요새는 이런 것들이 거의 이제 경계가 좀 많이 허물었다고 봐야 돼요. 왜냐면 유니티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으로 대충 만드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아트도 배경, 원화가, 그 다음에 효과, modeler, 애니메이터, 3D 애니메이터, 그 다음에 텍스처, 그래서 2D, 그 3D 모델에 들어갈 어떤 스킨 작업을 하는 texturer가 있고요. 2D, 3D 아트 좀 세부적으로 좀 많이 나누는데, 가장 크게 나뉘는 게 이제 배경 쪽이냐, 아니면 원화 쪽이냐, 아니면 모델링 쪽이냐로 좀 많이 나눠요. 그래서 보통은 애니메이터 전문가도 따로 있어서 3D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는데, 뭐 각자 뭐 간단한 게임 같은 거 만드는 작은 회사일수록 이렇게 뭐 어떤 2D냐 3D라만 이렇게 구분하는 회사들도 있고요. 그래서 좀 다양하게 좀 3D 모델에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좀 이렇게 3D 쪽으로 좀 집중을 해서 모델링이랑 애니메이터랑 텍스처까지도 할 줄은 알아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런 데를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는 회사에 보통 작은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거 전천후로 파트별로 좀 잘하는 게 좀 취업에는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진짜로 하고 싶은 말이 이거예요. 아트 쪽에서 TA라고 해서 technical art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요새 최근에 돈을 가장 많이 벌어요. 그리고 잘 나가는 직군이에요. 이게 뭐냐면 유니티랑 언리얼 엔진이 나오면서 그 아트들도 유니티를 다룰 줄 아는 그 아트가 좀 필요하게 됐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전화가 와가지고요. 자, technical art라는 직군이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아트라고 해서 요새는 그냥 디자이너만 디자인만 하는 사람들은 채용이 잘 안 돼요. 뭐냐면 나중에 제가 지금 컨텐츠 개론하면서 사실 요 얘기를 좀 왜 이렇게 되는지를 갖다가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자, 요새 최근에는 이제 유니티랑 그런 엔진을 쓰다 보니까 기술 파트를 대부분 기획자도 알아야 되고 아트도 좀 알아야 됩니다. 해서 기본적으로 UI나 이런 것들을 유니티를 좀 다룰 수 있는 사람을 좀 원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프로그램 영역까지 막 코딩하는 거 깊게까지 코딩은 못하더라도 간단하게 아트를 적용해서 시연까지 할 수 있는 그 능력되는 사람들을 갖다가 보통 TA라고 하는데, 본인이 직접 개발 만들어 가지고 이펙트나 이런 것들을 유니티 상에서 시연까지만 할 수 있는 친구. 그래서 전체 세계관을 보고 그걸 갖다 결과물을 프로그램한테 전달해주면 그냥 배치만 하게 되면 그냥 바로 연출되게끔 하는 정도의 그 스킬을 좀 원해요. 그래서 그거보다 좀 전문적으로 좀 깊게 하는 사람을 보통 TA라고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컨텐츠 쪽으로 취업을 원하는 친구들은 반드시 어느 정도는 유니티나 아니면 뭐 언리얼 이런 것들 그 툴 다루는 것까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도 깊게는 필요 없지만 뭐 가장 기초적인 거를 정도로 간단하게 구현할 수 있는 정도의 툴 습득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걸 왜 그래야 되는지는 자, 다음 그 수업 시간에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컨텐츠 개발 개론 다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자, 유니티 그 개발 개론 2로 들어가서 유니티 엔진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